우와, 버섯이다. 어, 버섯이 진짜 많다. 이건 무슨 버섯이지? 우와, 버섯 진짜 많다. 오, 버섯 진짜 많다. 어, 이거 무슨 버섯이야? 어, 너무 이쁘다, 버섯. 어머, 뽀송뽀송. 어, 버섯 너무 이쁘다. 무슨 버섯이지? 왜 이렇게 많아, 여기? 어, 너무 이쁘다, 버섯. 야는 뭐, 뭐 들어가는 거야, 자는? 와, 버섯 너무 많다, 여기. 무슨 버섯이지? 버섯이 너무 많아. 너무 이쁘다. 너무 이뻐. 왜 이렇게 버섯이, 요 자리만 버섯이 많나? 버섯이 너무 많은데. 오, 이뻐라.